올가을 20년 만에 전국체전을 개최하는 대구시는 도심의 주요 관문인 동대구역 주변에 조형물을 설치하고 관광정보 안내소와 연계해 100일 앞으로 다가온 대회를 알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한국 관광의 별로 선정된 대구 근대골목 투어를 중심으로 대구 시티 투어를 새롭게 정비하여 보다 나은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현재 주요 종목의 경기장 시설 공사를 마무리 짓고 특색 있는 개폐식 연출과 성화봉송 시나리오를 구상 중인 대구시는 지난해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러낸 국제 스포츠 도시의 명성을 전국체전에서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올가을 대구를 방문하는 선수 임원들에게 미소와 친절로 감동을 선사하고 전 국민이 하나 되는 전국체전을 준비하는 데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대구시는 런던 올림픽이 끝나는 8월 중순 무렵부터 전국체육대회가 전국적인 관심을 끌 수 있도록 본격 이슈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영남일보 최지호입니다.